사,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묵, 묵념 순서입니다. 호국영령과 순국선열 그리고 애국활동을 가다 먼저 가신 애국동지님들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모처럼 한 삼 주 만에 이렇게 집회를 어, 하다 보니까 조금 애국가도 사절까지 부르고 멋지게 좀 오늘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와주셨는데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오늘 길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문재인 독재 정권 타도를 위한 전국민 걸기대회 연사들 한 분 한 분을 모셔서 어떻게 하면 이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것인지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부산 지금 요즘 검찰이 이 말이 아닙니다. 뭐 저는 신문 티비를 안 보니까 잘 모르는데 누가 옆에서 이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대검찰청을 뭐, 뭐 압수수색인가 조사를 한다는데 그건 맞습니까? 사실입니까? 아니에요. 음, 그 뭐 저는 들어서 모르겠는데 지금 하여튼 사법 체계가 완전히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 무너져서 이 지키려 그러면 내년 총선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내년 총선 정말 잘해야 됩니다. 잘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제대로 된 정말로 멋진 사람들 국회의원 뽑아야 됩니다. 언제 오늘 우리 첫 번째 연사로 모실 분은 어, 부산지검 지검장님으로 어, 재직을 하셨고 해운대 각 지구당 위원장을 역임하셨고 지금은 정권 재창출을 위해 이 황교안 대표를 위해서 열심히 도와주시고 뛰어다니고 계시는 우리 식전에 멋지게 이 노래도 한번 딱 불러주신 우리 석동현 연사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예, 예. 그러면 석동현 우리 연사님으로부터 좋은 말씀을 한번 듣겠습니다. 석동현 박사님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방금 소개받은 석동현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처음에 우리 국민대회를 시작할 때, 예, 처음에 국민대회를 시작할 때는 여기 이렇게 햇볕이 안 뜨더니 지금 이제 해가 중천에 뜨니까 햇볕이 막 내려져서 여러 오늘 나오신 어르신들 좀 이렇게 햇볕이 따갑습니다. 근데 이렇게 따가운 햇볕 속에서도 오직 나라 생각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많이 나와주신 여러분들께 정말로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이 유월의 첫날입니다. 호국 보훈의 달이라 그러죠. 아까 우리 묵념도 했습니다마는 나라를 지키다 가신 호국영령 순국 선열에 대해서도 우리가 감사를 드리고, 또 현재도 이 나라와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헌신하고 있는 국군, 또 여기도 보입니다마는 우리 경찰, 또 소방관, 이런 제복 근무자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정말 고맙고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 된다. 그리고 이분들에 대해서 정말 우리가 위해줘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저는 공직생활을 한 사람으로서 어떻든 정권이 바뀌더라도 이 정부에 대해서 그래도 이해할 부분은 좀 이해를 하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잘하는 게 열 가지 중에서 잘하는 것이 여덟 가지고 못하는 것이 두 가지, 또는 잘하는 것이 다섯 가지고 못하는 것이 다섯 가지라면 잘하는 것도 좀 생각을 해주고 싶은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정부가 하는 일 중에 제일 못마땅한 것이 국군, 군에 대해서 너무나 폄하하고 무시하고 좀 잘못하는 거예요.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서 더더욱 그런 생각이 들고, 군에서 위국 헌신하다가 사고가 난 그런 사람 장례식장이나 추모장에는 대통령도 국무총리도 국방부 장관도 안 오고, 그저 민간인 사망한 그런 장소에는 유별날 정도로 어떠한 비상대책이다 이렇게 세우고 하는 것이 저는 너무 균형이 맞지 않다. 물론 우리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목숨도 중요합니다만은 저는 군에 대해서는 무엇보다도 우선적으로 해야 된다. 그것이 결국 그 군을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 국민 전체가 또 경찰을 보호함으로써 우리 선량한 국민 전체가 안심하고 살 수 있다. 경찰도 마찬가지예요. 민주노총이라고 하는 그러한 그야말로 우리 사회 가장 무법자이며 해악자인 그 민주노총이 무슨 경찰을 진짜 이 표현하기 못하지만은 무슨 뭐 애 다루듯이 그렇게 폭력을 가하고 이렇게 하는데도 대통령이나 민정수석이라는 사람이 한마디도 그것을 잘못됐다 야단을 못 치고, 그러니까 그 눈치를 보니까 경찰, 검찰도 함부로 못 다루는, 이게 도대체 말이나 됩니까 여러분? 정부가 잘못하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총체적 난국입니다. 그렇지만 제가 호국보훈의 달에 먼저 우리 군과 경찰의 노고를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뜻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연사님이 좀 적어서 제가 조금 시간을 좀 더 가질 수 있다 하니까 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저는 참 운 좋게 검사장까지 지냈습니다. 제가 자란 이 고향, 제가 이곳이 어떤 곳이냐면요, 제가 다닌 고등학교가 요 바로 뒤쪽 황령산 저 중턱에 있는 동고등학교라는 데서 제가 뺑뺑이로 들어가서 사십오 년 전에 이렇게 학교를 다니면서 이곳을 그렇게 쏘다녔던 곳입니다. 검사장이 되는 그것도 참 저는 감사하게 운이 좋았습니다. 저희 모친이 지금도 살아계십니다마는 제가 삼십오 년 전 처음 검사가 되어서 아침에 부산지검에 출근을 하는데 아침에 출근해서 제가 다녀오겠다 그러면 꼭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오늘도 사람 풀어주라. 검찰 경찰이 사람을 혼내고 잡아넣고 하는데 그런 됩니다만 우리 모친께서 늘 풀어주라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풀어주다가 검사장 됐어요. 여러분, 검찰의 힘은 사람을 혼내고 잡아넣는 데서 나오는 것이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물론 잘못을 저지른 사람은 벌을 받아야 맞습니다. 그렇지만은 또 그 가운데 범인을 아홉 명을 놓치더라도 한 명의 억울한 사람을 만들지 말아야 되겠다. 또 죄를 비록 지었다 하더라도 그 나름대로의 사정이 있고 과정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을 좀 살펴주는 그러한 법, 인정이 있는 그러한 법관이 되어줘야 되는데, 요즘 법원 검찰을 이렇게 하는 걸 보면 엄하게 하는 건 좋은데 너무 잔인해요. 저는 어쨌든 우리 사회에서 그러한 법원 검찰이 좀, 좀 품격 있게 좀 그러한 법을 운영을 해야 승복할 건 승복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지금 이번 정부의 이러한 적폐 수사가 대단히 잘못됐다. 비록 검사장까지 지냈지만은 후배들한테 욕을 먹더라도 잘못된 것은 잘못됐다. 너무 지나치다. 너무 가혹하다. 그렇게 후배들을 향해서 소리를 지르고 지금 다닙니다. 자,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사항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아시다시피 우리는 지금 총체적인 난국입니다. 경제 알다시피 그야말로 아주 죽을 지경입니다. 서민 경제, 우리 자영업자들 이 서면 정도가 되니까 그나마 가게들이 문을 열었지만은 조금만 벗어나면 정말로 가게들이 전부 텅텅 비고 장사가 안 된다고 아우성입니다. 외교는 어떻습니까? 안보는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처해 있는 현실에서 우리의 동맹국인 미국과의 관계나 또 우리의 바로 옆에서 유사시, 한반도의 유사시에 결국 우리를 도와줄 일본과의 관계가 여러분 어떠합니까? 그야말로 처참한 지경입니다. 과연 유사시에 이 미국과 일본이 우리를, 우리 대한민국을, 우리 대한민국 국민을 과연 도와주겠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아주 관계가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법치는 어떠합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완전히 원칙도 없는 그런 법 운영입니다. 민주노총이 그렇게 공권력에 대항을 하고 폭력을 휘둘러도 그거 하나 제대로 구속을 못하는 그러한 지경에 있어요. 여러분들, 이러한 총체적 난국에 대해서 여러분 저와 생각이 같습니까? 그렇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취임할 때 뭐라고 했습니까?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를 만들자고 했습니다. 지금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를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셈입니다. 그런데 기왕이면 위아래가 다 그래도 오손도손 잘 살고 정말로 우리 나라의 미래와 장래에 대해서도 안심이 되고 또 우리의 젊은 자녀들, 우리 학생들이 이렇게 할 일이 많아지는 그러한 그러한 나라로서 우리가 한 번도 못 겪은 나라를 그렇게 만들어 달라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지금 현실은 그러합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나를 지지하지 않은 사람들에게도 섬기는 자세로 최선을 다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가 않아요. 네 편 내 편 가르기를 아주 이것은 뭐 북한 김정은한테 하는 거에 지금 십분의 일만 해더라도 좋을 그런 일들을 막 벌이고 있습니다. 반칙과 특권이 없는 사회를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전 정부가 했던 일들은 전부 적폐라고 해서 다 잡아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과거에 한 일도 잘못한 일이 잘못된 부분이 왜 없겠습니까? 그러나 이런 식으로 모조리 왜 과거의 것은 잘못되었고 지금 여러, 지금 자기네들이 하는 것은 그러면 잘 됐다는 뜻입니까? 여러분, 내로남불도 이런 내로남불이 없고 도대체가 앞뒤가 안 맞는 소리, 뻔뻔한 얘기를 해도 버벅대지도 않습니다. 저는 문재인 대통령이 한 번씩 어떤 내용을 얼, 얼측이 없다 그럽니까? 어이도 없는 내용을 태연하게 얘기할 때는 제가 아니 어쨌든 대통령을 떠나서 그래도 이 사회에 돌아가는 것을 많이 알만한 분이 저렇게 현실하고 동떨어진 소리를 하는 것은 본인이 부족해서 그러냐, 아니면 밑에 참모들이 엉터리 보고를 해서 그러냐, 저 그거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은 대통령도 아무리 바빠도 오고 가는 길에 우리 여러분들 잘 보시잖아요. 스마트폰 이걸로 뉴스 한번 검색해보고 신문 두어 개 사설만 읽어봐도 이 사회 여론이 어떻다는 거 저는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그렇게 완전히 동떨어진 얘기만 하고 있는지. 여러분, 자, 그러면 이러한 총체적 난국을 우리가 계속 이걸 가지고 성토만 할 것이냐? 대책이 있어야 되겠다. 뭔가 대책이 있어야 되겠다. 그 대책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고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어쨌든 이 정부를, 이 정부의 실정을, 이 정부의 정말로 나라 말아먹는 이러한 잘못을 우리가 바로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결국 우선 내년, 이제 일 년도 안 남았습니다. 내년 총선에서 우선 국회의 주도권, 국회의 다수당을 우리 보수 야당이 뺏어와야 되겠다. 그것을 도로 회복해야 되겠다. 저는 그것이 첫 번째 과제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맞습니까? 자, 벌써 이 여당은 말이죠. 아니, 국정원장이라는 사람이 민주당의 무슨 선거 책임자라고 하는 양정철이라는 그 참 별 신통치 않은 친구를 무려 네 시간 반씩 이렇게 밀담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양정철이라는 사람이 뭐 그렇게 대단한 사람인지 모르겠어요. 뭐가 그렇게 대단하길래 문재인 정부가 들었으면 나는 몇 년 동안 피해 있겠다. 아니, 자기가 익스나 마나 뭐라고. 그러더니 이 년도 안 돼서 나타나서 무슨 직책 맡았다고 국회의장도 따로 시간을 할애해서 맞이하고, 국정원장이라는 사람도 저렇게 네 시간, 아니 네 시간 동안 대화하면서 정치 얘기, 선거 얘기 한마디도 안 했다는데, 그러면 네 시간 동안 날씨 얘기, 어디 저 어디 집안에 뭐 자기 아들 딸 얘기 그것만 했겠습니까? 여러분 믿습니까? 저만큼 저 사람들은 그렇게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한국, 우리 보수 여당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여기서 특정 정당을 얘기하는 것은 조심스럽지만 어쨌든 우리 보수 야당이 뭉쳐야 합니다. 분열해서는 그나마 표를 이렇게 짜갈라서는 될 일도 안 됩니다. 우리 부산, 울산, 경남에서부터 이 보수 야당을 재건하고 우리 우파의 가치를 회복하는 그러한 불길이 부산, 울산, 경남에서부터 일어나야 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이렇게 땡볕에 나와서 여러분들 이와 같이 나라 걱정을 하는 것도 이 정부에 제동을 걸어야 되겠다. 이 정부 하는 것을 눈 뜨고 못 보겠다. 그것이라면 여러분들 내년 총선에 어떻든 표로서 심판을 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가능성이 높은 정당, 가장 가능성이 높은 지도자를 중심으로 저는 뭉쳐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지금, 지금 이 시간에도 서울 광화문에서 또 태극기 집회가 열립니다. 열릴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다섯 군데, 여섯 군데 나눠서 지금도 열리고 있어요. 안타깝습니다. 어떻든 올 가을 이전에 이 보수 우파, 그야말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생각하는 이 애국 세력이 이제 흥분보다는 그저 감정보다는 냉정한 이성으로 이제 뭉쳐야 합니다. 뭉치고 또 양보할 것은 양보를 서로 간에 말입니다. 서로 간에 네 주장 내 주장하면 내 편 안에서도 화합이 안 됩니다. 지금 민주당을 비롯한 진보 좌파 여당에게서 제가 인정하는 그 사람들의 인정하는 강점이 하나 있어요. 주장도 엉터리고 앞뒤 안 맞는 소리를 태연하게 하고 뻔뻔하고 내로남불 정도가 아니라 이거는 완전히 그야말로 겉과 속이 다른 사람도 제가 인정하는 장점 하나는 이 보수 우파를 향해서는 똘똘 뭉칩니다. 또 자기 사람 챙기는 거는 말도 못합니다. 여러분, 제가 자꾸 좀 말이 길어 죄송한데 무슨 특조위 만든다고 합니다. 오일팔 무슨 진상위원회, 세월호 무슨 특조위원회. 그 위원회가 하는 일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결국 거기에 내 사람들 다 일자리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든 무슨 구실을 만들어서 계속 활동기간 연장합니다. 나라 돈으로 월급 주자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챙긴다는 겁니다. 우리 보수 우파 여당은 미안한 얘기지만 그런 거 챙기는 것이 너무 부족합니다. 그런 점에서 어쨌든 우리 보수 우파가 뭉쳐야 한다는 얘기. 그런 생각을 가지고 내년 선거에서 우선 의회 주도권을 우리가 찾고 그 다음에 더 큰 또 그 다음의 이 문재인 정부를 그야말로 스톱시키기 위한 그러한 또 우리가 전략과 여러 가지 대책을 강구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제 제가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절망스러운 시기지만 이 절망을 희망으로 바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자식과 우리 손자를 위해서도 희망으로 바꿔야 합니다. 여러분 동참하시겠죠? 하셔야 됩니다. 저도, 저도 변호사로서 편하게 살 수 있습니다만 이렇게 나서서 이렇게 좀 모난돌이 되고자 하는 것도 어쨌든 우리가 그러한 이 나라의 장래를 위해서 그렇고요. 어쨌든 마지막으로 제가 구호 한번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우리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하는 그 구호입니다. 제가 뭉치면 하면 그 다음 후렴하십시오. 뭉치면 흩어지면. 감사합니다. 이 모임을 위해서 대회를 위해서 애써주시는 우리 나영수 목사님과 우리 김준기 위원장님 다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